어, 우선은 제가 만든 인트로 영상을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인트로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거저거 좀 찾고 있는 찰나에 협찬을 좀 받게 돼서 플렉스 클립이라는 이 회사의 플랫폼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선은 제가 만든 인트로 영상을 좀 보여드릴게요. 음, 나쁘지 않죠? 어, 이런 거 만들려면 <laughs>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뭐 음악이나 여러 가지, 뭐 그리고 또 이런 구독, 좋아요 뭐 이런 것도 만들 수 있는데, 이거는 제가 조금 시간이 없어서 못 만들긴 했는데, 인트로 영상, 또 이런 로고가 들어가는 또 구독, 좋아요, 알림 이런 영상 뭐 여러 가지 것들을 만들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좋은 게 플레이리스트 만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플레이리스트 만드시는 분들은 이런 거 좀 활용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기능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한국어로 바꿀 수 있거든요. 번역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 자, 홍보 영상, 부동산 영상, 뉴스 영상, 기업 홍보 영상, 예고편 영상, 튜토리얼 영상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냥 하나 가지고 있으면 여러 가지 영상에 관련된 것들을 다 만들 수 있겠더라고요. 지금 유튜브 영상을 클릭을 해보면 주로 이제 이런 플레이리스트, 그 음악 관련된 채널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저도 하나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플레이리스트 이런 거 하나 만들려면 시간이 꽤 걸리거든요. 근데 이거 그냥 내가 커스터마이징 해서 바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좋지 않나요? 어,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에이아이가 다 붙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만들어 보실 수 있고, 에디터 기능 뭐 이런 것도 다 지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정해서 쓰는 것도 가능하다. 어, 스피드도 올릴 수가 있고요. 이런 것도 조절을 할 수 있게끔 해놨더라고요. 그러니까 모션 같은 거 있잖아요. 모션으로 어, 변화를 좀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모션 변화를 준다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음, 저도 지금 굉장히 다양하게 좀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여러 가지 뭐 이런 식으로 해놓고 해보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모션이. 이런 느낌이 굉장히 좋아서 좀 다시 한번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음. 잘 사용하면 굉장히 좋은 것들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왼쪽 편에 이렇게 템플릿이 있는데, 저도 템플릿 가지고 이거저거 굉장히 많이 만들어 봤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렇게 넣어놓고 느낌이 있죠? 이 영상만 바꿀 수가 있거든요. 예, 플러스 한 다음에 내가 원하는 영상을 여기다 넣을 수가 있어요. 아무거나 업로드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업로드를 하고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 플레이리스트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만들면 굉장히 좋겠죠. 음, 이렇게 영상을 넣고 이런 것도 복사해서 사용할 수가 있, 있더라고요. 이건 지워버리고 여기다가 난 여기서 사용하고 싶다, 내 걸로 이렇게 바로 수정하는 게 가능합니다. 바꿔서 쓰기도 참 편리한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커브를 맞춰가지고 수정을 하면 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 여러 가지 이렇게 조절을 해서 천천히 가죠. 약간 느낌이 살잖아요, 더. 그죠? 아까는 빨랐었는데 다시 볼게요. 여기서 천천히 들어가죠. 어, 아까 에디터에서 수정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건데, 이런 것들 굉장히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사진 지우기나 뭐 이런 것도 다 되더라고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어서 쓸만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이런, 이런 것도 이 프롬프트를 사용을 해서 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미지도 깔끔하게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만들어낼 수 있고, 이 다운로드를 받은 다음에 미디어에 추가할 수도 있거든요. 내 보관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운로드 받고 이 사진으로 영상을 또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양하게 좀 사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이걸 가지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미지에서 요거를 지금 아까 만들었던 거를 추가를 하시고요. 요렇게, 어, 요, 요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아예 그냥 이, 영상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여기 업로드 이미지 있죠? 우리가 만들었던 이 이미지를 놓고 폭포가 쏟아지는 영상 제작해줘. 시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어, 이런 오 초짜리 영상 만드는데 한 사십 초? 일 분 내외인 것 같아요. 지금 폭포가 떨어지는 영상으로 만들어 달라고 했더니 이미지를 이렇게 순식간에 지금 한 일 분이 안 걸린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만들어서 써먹을 수 있겠죠. 저장을 해두고, 그리고 미디어에도 추가를 해놓고요. 그리고 이런 스타일로 한번 바꿔봐 달라고 했거든요. 어떻게 나오는지 볼게요. 저도 궁금하거든요.
뭔가 귀엽게 돌아가는 영상이 나오기는 했네요. 이런 것도 활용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번에는 어, 이런, 이런 걸 좀 해볼까요? 이런 거. 이걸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업로드 이미지를 제가 하나 추가를 해볼게요. 이 이미지를 넣고, 어, 시끄러. 자, 이 건물처럼 제가 이미지를 하나 넣었거든요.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볼게요. 이 건물에 아마 꽃을 이렇게 달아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어때요? 제가 아까 이 이미지를 넣었는데 꽃으로 이렇게 화려하게 장식을 해주는 이런 영상을 만들어냈네요. 나쁘지 않죠? 음, 여러 가지로 활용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쇼츠 영상 만들 때 이런 귀여운 고양이나 또 이, 이런 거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어른 사진을 애기로 만드는 거, 그리고 몸을 되게 남의 몸이지만 어, 좋게 보이는 이런 효과도 있, 있는 것 같고요. 어, 이런 것도 좋네요. 아, 이런 건 음식 가지고 영상을 좀 많이 만들기도 하죠. 어, 이런 영상은 대부분, 어, 음성이나 대사가 없이 만들어서, 어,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특히나 좋았던 게 인트로 영상 만드는 부분이었는데요. 이 템플릿이라고 보이시죠? 왼쪽 편에. 이 템플릿에, 어, 굉장히 좋은 것들이 많아요. 저는 이걸로 만들었었거든요. 제가 만든 걸 좀 보여드릴게요. 이걸 지우고 다시 Don't save. 제가 요걸 만들었었거든요. 이렇게 초반에 보여드렸던 인트로 영상입니다. 그 영상만 넣고 텍스트만 갖다 붙여넣기 한 거거든요. 그냥 당분간은 이거 쓰려고요. <laughs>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이거는 이 템플릿에 들어오시면 여기 굉장히 다양하게 되게 많은 것들이 있어요. 여기 보면 크리에이티브 쪽에 intro, outro 이렇게 만들 수 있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음, 비즈니스, promo, sales, 뭐 소셜 미디어, 유튜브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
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 인트로랑 outro 필요하시잖아요. 그래서 인트로랑 outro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고급스럽죠? 이거를 어떻게 바꾸느냐? 들어와서 그냥 내 로고만 넣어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 replace를 누르시면 use를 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나오거든요. 텍스트를 넣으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넣을까요? 이렇게만 해도 좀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나요? 스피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정하면 되는 거니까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렇게 나오면 이쁠 것 같아요. 조금 더 여기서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을 하면 어, 꽤 쓸만한 인트로 영상을 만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나는 조금 더 길고 화려한 인트로가 필요하다. 되게 다양한 것들이 있거든요. 여러 가지 것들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요거 한번 해볼까요? 요거 어, 제가 했던 건 요건데 이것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요건 지워버리고 이런 것도 사용할 수도 있고요. 어, 에이아이 툴을 사용해서 이런 video generator, 그리고 image to image, text to image, text to speech 뭐 말하는 것도 되네요. 배경을 지우는 것도 가능하고요. 거의 올인원으로 지원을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형태의 영상들을 만들어 볼 수 있다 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쓰리디로 뭐 변환을 해주는 건데 제 딸 사진을 한번 넣어놓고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쓰리디 애니메이션으로 변경을 해주는 요런, 요런 건데요. 어, 지금 쓰리디로 됐죠? 요렇게 변하네요. 그죠? 살짝 살짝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는 것 같고 duration을 이렇게 줄 수도 있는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어, 변경하는 것도 가능하다. 음, 다양하게 사용을 해볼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정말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있거든요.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어, 하나하나씩 나한테 필요한 것들을 템플릿으로 좀 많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템플릿을 찾아보면은 쓸만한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것도 그냥 아이콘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쓸 수가 있고요. 저는 이런 게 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이렇게 해서 사용할 수 있고, 뭐 효과 같은 것도 되게 잘 돼 있어요. 자, 효과를 넣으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여기 보이시죠? 테두리. 이것도 해볼까요? 음, 이렇게 나오는 효과도 할 수도 있고, 어, 다양한 것들이 굉장히 <laughs> 많아서 어, 그냥 이거저거 좀 써보시는 게 좋다. 뭐 이런 것도 좋죠. 그러니까 활용을 좀 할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어, 굉장히 많아요. <laughs> 너무 많아서 다 소개를 못 해드릴 정도로 많기 때문에 음, 저는 추천하는 거는 인트로 영상, 이런 인트로 영상을 내 영상에 맞게끔 수정해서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런 거 너무 좋잖아요. 그죠? 이런 거 좋죠? 여기다가 효과만 조금 주고 조금씩만 변형을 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멋진 인트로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제가 꼭 협찬을 받아서 소개를 해드리는 건 아니거든요. 저는 실제로 지금 인트로 영상에 쓰고 싶어가지고 이걸 사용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한 번씩, 이게 처음에는 무료 티어가 있거든요. 어, 무료 티어로 스톡 한 개, 비디오 한 개, 스톡 오디오 한 개, 최대 열두 개 프로젝트, 영상 길이는 최대 십 분까지 무료로 사용을 해볼 수가 있고요. 다른, 어, 툴보다는 매년 사용하는 걸로 했을 때는 조금 싼 것 같아요. 십일 달러. 을 최대 백 개까지 저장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워터마크가 없습니다. 아, 유료 버전을 사용을 하시면요. 근데 월간으로 했을 때는 조금 비싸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연간으로 사용하시면 싸다. 어, 조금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최대한 아는 선 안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 여러 가지 너무 많아서 기능이 어, 한 번씩 꼭 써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현재 지원되는 모델도 여기 보시면 소라투, 베오쓰리, 하이로우 에이아이, 클링 에이아이, 나노바나나 프로 거의 다 지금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인트로 영상이나 outro 영상이 필요하시면 요거 한번 써보세요. 무료로도 만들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